If you wanna
러블리즈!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애 인사가 늦었죠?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애 네 보이는 프리라디오입니다. 와, 벌써 네 여러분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음악방송 끝나고 이렇게 바로 달려왔어요.
Delight 포근한 꿈을 꾸었나요?
자,
너무 행복에 겨웠나요?
봐봐요.
Just delight, broken night.
무민인데 이렇게 머리카락 봐봐. 브릿지도 돼 있어. 나 그날엔 어때? 브릿지 있잖아요. 보라색.
하루 또 하루 그대가 힘든 줄 모르고 나만 좋아했던 시간을 변하지 못해.
그리고 여기 내가 좋아하는 반짝이도 이렇게 그대에게 치마에 하이라이트. 짠! 무민 꼬리. 안녕.
너무나 아프지만
아, 오늘의 지애 보이는 브이라디오 하는 날. 오늘은 지애 보이는 브이라디오 하는 날. 오늘의 주제는 벚꽃 패션, 카고바지, 나이, 땡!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김범수의 보고 싶다 <laughs> 신청해요. 늦었지만 쟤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꽃 사신 지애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브이앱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모든 러블리니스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쪼카쪼카, 쪼카쪼카, 쪼카쪼카. 안녕. 먹방이야.
Delight 밤하늘에 보내는 꿈은 아직 그대가 찾길 바래. Just delight, broken night. 하루 또 하루 나 혼자 키웠던 사랑이 나만 아파야 할 시간을 헤어나지 못해.
찍어 바르는 게 원래 안 친다고? 어디에? 안 돼.
아프지만 너무나 아프지만
아, 짜증나.
그대의 마음은 있던 나를 지워요. 늦었지만 이젠 난 늦었지만 그댈 돌려주고 날 찾아올게요.
고민 해결.
암흑대마왕님이 보내주셨는데 지애씨 혈액형이 뭐예요? 네? A형이라고요? 아니, 저는 인형인 줄 알았죠. 아, 미치겠다. 왜 그러세요? 이런 거 쓰지 마세요. <laughs> 네, 광부님이 또 써주셨는데, 네, 요즘 치과에 손님이 그렇게 많대. 이렇게 예쁜 사람이 존재한다는 게 이상하거든. 이런 거 쓰지 마세요. <laughs> 언니, 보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하면서 미소젤리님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라디오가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스케줄이 될지 몰랐었어요. 사실 저는 사진 찍는 것도 너무 좋고 노래 부르는 것도 너무 좋고 여러분과 만나는 것도 너무 제일 좋은데, 그냥 여러분과 만나기보다는 여러분이랑 소통을 하고 싶은 게 저는 제일 좋거든요. 소통을 하고 말을 하는 게 너무 제일 좋은데, 그래서 그런지 라디오라는 스케줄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계기가 되지 않았나. <laughs> 사실이란 말을 너무 많이 쓰네. 사실 <laughs> 또 썼어. <laughs> 제가 말을 뭐라 해야죠? 이렇게 말이 많은 성격은 아니었어요, 사실 처음엔. 사실 또 썼어. <laughs> 근데 되게 어렸을 때는 인사도 못하고 막 지나가는 어른분들한테 이렇게 지나가다 길 가다 마주치면 진짜 인사도 못하고 제가 택시도 혼자 못 잡고 막 그랬었었거든요. 그렇게 막 부끄러움이 많고 숫기가 많던 애기였는데 이렇게 데뷔를 하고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말이 <laughs> 많아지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속에 있었던 얘기를 하나씩 털어놔 보니까 이게, 아, 나도 말을 할 수 있는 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는 그냥 말을 할 때가 제일 즐겁구나 싶어서 이렇게. 맞아요. 제가 웅변학원도 다녔죠. 말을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했는데, 그래서 그랬습니다. <laughs> 성격도 좀 애기 같아. 그래요? 모르겠는데.